안녕하세요. 네. 스포츠인문학TV 이철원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그 스포츠가 중계 뜨거운 뉴스들 몇 개가 있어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토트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뭐 손흥민 선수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 토트넘이 또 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토트넘이 우승도 이번 시즌 바라보지 않을까 조심스러운 좀 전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손흥민의 소속팀 그 토트넘은 이제 top4를 넘어서 이제 리그 우승까지 지금 가능한 일종의 그 스쿼드로 좀 평가받고 있고, 10월 6일 날 영국 매체 이브닝 스탠다드에 따르면은 해리 레드냅 전 토트넘 감독이 그 영국 스카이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토트넘이 top4에 들어갈 수 있다, 뭐 이러한 말씀을 좀 했다고 해요. 근데 작년에 토트넘이 사실 좀 부진했었죠. 그래서 이제 6위에 마쳤는데, 그 이후에 이제 그 토트넘이 골키퍼 조하트라든지 맥도어티, 피에로 에밀, 호이비에르 뭐 이런 선수들을 좀 이제 영입을 하면서 좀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어떤 그 만반의 준비를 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뭐 이러한 그 진단이 나오는 거는 제가 이제 그 다른 스포츠가 그 중계에서도 이야기했듯이 10월 5일 날 그 영국 맨체스터의 올드 트래포드에서 열렸던 그 맨유와의 시합에서의 대승, 이런 6대1 대승 이후에 토트넘을 바라보는 좀 시각이 달라졌다. 그래서 톱4보다는 그 이상으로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이 레드냅 그 전 감독은 이제 지난 2008년 10월부터 2012년 6월 사이에 토트넘 감독으로 활약을 하셨는데요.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토트넘은 올해 리그 우승까지도 넘볼 수 있다. 사람들이 조금 뭐 날 미쳤다고 할 수 있지만 스쿼드를 보라. 이렇게 이제 강조를 했는데, 그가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좀 가능성이 있다. 이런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을 다시 또 축구 팬들한테 좀 상기시켰고, 모든 포지션이 굉장히 뭐 진짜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선수진을 잘 구축했고, 이러거야말로 정말 강력한 스쿼드를 갖고 있다. 이런 강력한 스쿼드를 갖고 있는 팀이 바로 토트넘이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해서, 공격 라인에 역시 손흥민 선수, 케인, 가레스 베일 이 선수들의 호흡이 좋다고 이제 좀 진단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토트넘이 요즘 좀 강화됐던 게 결국 이제 미드필드 라인인데, 이거에 대해서도 이 레드냅 전 감독이 굉장히 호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레드냅 감독은 결국은 이제 토트넘은 올해 뭔가 한 건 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네, 이번 시즌 손흥민 선수가 이제 리그 득점왕을 향해서 차근차근 가고 있는데요. 결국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에 오르면서 토트넘이 리그 우승까지 차지한다면 결국은 정말 금상첨화가 될 것 같고, 아마 우리 같이 대한민국에 있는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는, 그리고 토트넘을 응원하는 축구 팬들은 너무 눈과 귀가 즐거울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토트넘 가자! 리그 우승까지 가자! 이게 첫 번째 준비했던 소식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 스포츠카 중계의 뉴스는 최지만 선수 이야기입니다. 네, 최지만 선수가 지금 뭐 굉장히 뜨거운데요. 최고 연봉의 콜 선수를 상대로 해서 투런포를 쏘아 올린 거, 이게 사실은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고, 그런데 이제 최지만 선수가 홈런을 이제 쐈는데 템파베이는 양키스에 또 이제 역전패 하긴 했죠. 템파베이 4번 타자로 나온 이제 최지만 선수가 이제 홈런과 고의사고로 이제 콜과의 맞대결에서 완승을 거뒀다. 이런 좋은 소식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포스트 시즌 개인 통산 이제 2호 홈런을 콜에게 이제 선물 받았고요. 그래서 코리안 메이저리거 중 유일하게 지금 2020년 시즌에 디비전 시리즈를 나갔죠. 그 선수가 바로 최지만 선수인데, 이 최지만 선수가 지금 현재 메이저리그, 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최고 비싸다고 소문난 게릿 콜, 뉴욕 양키스의 게릿 콜 투수의 공을 저격해서 놀라운 홈런을 만들어냈죠. 최지만 선수는 10월 6일 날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디에고 펫코파크에서 열린 시합이죠. 2020 메이저리그 포스트 시즌 뉴욕 양키즈와의 아메리칸 리그 디비전 시리즈에서, 이 디비전 시리즈는 이게 5전 3승제죠. 여기서 이제 1차전에 4번 타자 겸 1루수로 출전했고, 여기서 정말 지금 말씀드렸듯이 투런 홈런, 그리고 3타수 1안타 2타점 1볼넷 이렇게 활약을 했습니다. 템파베이는 3대 9로 이제 재역전패 당했습니다. 콜을 상대하는 최지만의 모습은 역시 이 1차전의 최고의 하이라이트라고 좀 볼 수 있고요. 뭐 경기의 내부적인 걸 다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최지만 선수가 이제 4회 말 무사 1루 때 콜의 구속이 154km였다고 하는데요. 요 직구를 그대로 받아쳐서 131m를 날아가는 그 중앙 펜스를 넘기는 그런 대형 홈런을 쳤고, 이게 결국은 게리 콜을 공략했던 최지만 선수의 그 멋진 모습으로 남았습니다. 물론 좀 아쉬운 거는 이제 팀이 패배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드렸듯이 최지만 선수가 굉장히 놀라운 홈런을 쳤는데, 여기서 이제 좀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경기수가 조정하기 전에 콜의 연봉은 올해 3,600만 달러였고, 최지만 선수는 85만 달러, 한화로 약 한 10억 원 정도 되는데요. 최지만은 이날 개인 통산 그 포스트 시즌 두 번째 홈런을 치면서 메이저리그 최고 연봉인 그 게리 콜의 콜 좀 납작하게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지난해 처음 포스트 시즌에 나왔던 최지만 선수가 15타수 3안타 1홈런 1타점을 지금 이제 기록했는데요. 최지만이 이제 올해는 이제 와일드카드 시리즈에서 3타수 무안타를 이렇게 좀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지금 그 양키스와의 시합에서 홈런을 빵 치면서 멋진 지금 서막을 좀 알리고 있습니다. 최지만과의 전면적인 어떤 그 승부를 그 피했던 콜이 2사 만루에서 마누엘 마르고트를 이제 삼진 처리하면서 이제 추가 실점 없이 좀 5회를 잘 마무리 졌고요. 결국 이날 이제 양키스의 그 탐파베이는 졌는데요. 예, 콜이 뭐 최지만한테 그 고전해서 홈런을 얻어맞았지만 콜은 6이닝 6피안타 3실점으로 뭐 적절한 투구를 해서 선발승은 챙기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최지만 선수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그 미국의 가을 야구 볼 재미를 최지만 선수가 다 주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최지만 선수 응원합니다. 네, 최지만 선수가 또 다시 한번 다음 시합에서도 나와서 또 홈런포를 쏘아 올리기를 기대하고, 역시 최지만 선수의 그 배팅 감각과 능력은 뭐 좀 최고라고 생각이 들고, 우리 대한민국 야구 팬들이 당신을 응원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의 세 번째 뉴스는 그 임성재 선수 이야기입니다. 여기 임성재 선수 이야기 뭐 자주 나오는데요. 네, 임성재 선수의 순위가 좀 올라갔다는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임성재 선수의 지금 세계 랭킹이 22위 이렇게 좀 올라갔고, 이제 10월 5일 날 그 발표했던 그 남자 골프 랭킹 순위에서 24위에서 22위로 이제 두 단계 올라갔고요. 사실 그 지난주 22위는 누구였냐면 바로 그 유명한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였는데 임성재 선수와 이렇게 순위 좀 바꿨고요. 임성재 선수의 세계 랭킹 최고 순위는 사실 그 지난 6월에 기록했던 20위였습니다. 근데 임성재 선수가 이제 10월 5일 날 끝난 PGA 투어 샌더슨 팜스 챔피언십에서 마지막 날 6타를 줄이는 그 뒷심을 좀 발휘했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9언더파로 마무리해졌는데, 요때 순위가 그 공동 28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성적이 반영이 돼서 임성재 선수가 세계 랭킹 22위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요대 우승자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드렸죠. 스페인의 세르히오 가르시아 선수였는데, 이 선수가 사실 3년 6개월까지 계속 지금 승리를 챙기지 못하다가 빡 우승하시면서 이 가르시아 선수가 지난주에 51위였는데 요번에 38위까지 빡 올라가게 되었고요. 현재 좀 세계 랭킹 좀 보면 1위는 여러분 뭐 관심 많으시겠지만 더스틴 존슨 선수가 이제 1위 있고, 2위는 이제 존 람, 3위는 이제 저스틴 토마스, 4위는 그 유명한 로리 맥길로이, 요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또 선수들의 그 칼라들이 다 분명히 있죠. 더스틴 존슨이라든지 저스틴 토마스가 계속 약진해 나가는 그런 모양새고, 로리 맥길로이 선수는 이제 요 top 4에서 저력을 발휘하는 것 같고요. 이러면서 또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오늘은 정말 즐거운 소식 중에 하나는 임성재 선수의 순위가 22위까지 올라갔다는 것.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로 그 힘들고 어려우면서도 이 투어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는 좀 임성재 선수를 좀 응원하고 싶습니다. 어린 나이에 타지에 나가서 세계적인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골프 경기를 이어나가고 있는 우리 임성재 선수를 응원하면서요. 아마 임성재 선수가 뭐 다음번 시합에서 조금 더 약진하면은 20위권 안에 들어오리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 또한 뭐 깜짝 우승도 할 수 있다, 그런 저력을 갖고 있고, 뭐 임성재 선수의 장점은 제가 보기에 굉장히 그 아이언샷이라든지 숏 게임 너무 좋고, 특히 또 뭐 퍼팅 능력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깜짝 우승도 기대해 볼 수 있고, 임성재 선수 네, 20위권이 아니라 10위권 안에 들어오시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역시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 이상의 세 가지 뉴스를 준비했고요. 네, 스포츠가 중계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한 주간의 국내 또는 해외 여러 가지 스포츠 뉴스들에 대해서 브리핑해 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궁금한 사항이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우리 좀 사실은 댓글이 거의 안 들어오고 있는데 댓글에 여러분이 남겨주시면 그 주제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스포츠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그거에 대한 또 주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함께 스포츠가 중계가 멋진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